Market's way, 마켓의 방법은, 시장의 방법은 of telling, 말하는 것에 a firm, 회사에게 about its failures, 이것의 실패들에 대해 is harsh, 가혹한에서 비동사 붙여서 가혹하다라고 해석하고 그리고 brief에서 간결하단, 간결한에서 간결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돼. 비동사는 보어랑 합쳐서 해석하니까. 자, not only 왔으니까 뒤에는 도치가 일어날 거야. Not only 뭐뭐일 뿐 아니고 are complaints 음, 이건 해석을 다 해줄게. 불평들이 불평들이 less 덜 비쌀 뿐만 아니고 are complaints less 덜 expensive 덜 비쌀 뿐만 아니고 부사 다루기에 but also 또한 they가 나타내는 게 여기 있는 complaints야. 불평들은 can cause 유발할 수 있다. The seller 판매자가 improve 향상되게 혹은 개선되게. Cause 오형식이니까 유발한다 뭐뭐가 뭐뭐 하게로 해석해야 돼. 자, 그럼 이 판매자들은 may learn 배울지도 모른다. Something 무언가를 as well 또한. I remember 나는 기억한다. Cosmetic company 화장품 회사를 that received 받았다 해서 주관대에 붙어 있으니까 이나나는 붙여서 받았던 complaints 불평들을 받았던 about sticky sunblock 이 끈적한 선블락에 대해 선블락 로션 즉 선크림에 대해서 at the time 그 당시에 all such lotion 그 모든 그러한 로션들은 were more or less 다소 sticky 끈적였다. So 그래서 the risk 위험은 of having 이거 사역동사라서 만드는 것으로 해석할 거야. 만드는 것의 위험은 customer 고객들이 buy 사게 만드는 위험은 상품들을 from rival company 라이벌 회사로부터 사게 하는 위험은 was not great 크지 않았다. But 그러나 this was also opportunity 이것은 또한 기회였다. The company 회사는 manage to 동사 원형이 가까스로 뭐뭐하다야. 그래서 가까스로 개발했다.
A product, 상품을 개발했다. That was not sticky, 끈적이지 않는. 그리고 captured, 포착했다. 즉 잡아낸 거야. 이십 퍼센트의 시장을 이것의 첫 해에. 끊어서 할게.